시방, 시방, 시방. 구독과 좋아요는 누른겨?
안녕하십니까, 초짜낚시입니다. 오늘 사골이랑 오랜만에 이 루어대 갖고 냇가로 나왔습니다. 대상어종은 뭐 꺽지 그러다가 또 이제 재수 좋으면은 쏘가리까지 잡으면 일단 <laughs> 다 챙길게요. <laughs> 근데 뭐 쏘가리 잡을 실력은 안 될 것 같고, 나 먼저 내려갈게.
어, 내려가. 야, 근데 그 통은 뭐여?
이거 꺽지 담아야지.
네 얼굴 들고 왔어.
진짜 똑같지? 아따 시원하네요. 후후. 웨이더 입을까 고민 겁내겠는데 지금 여기 앞에 현지인 어르신 지금 손으로 괴기 잡고 있어요. 대박이네. 아, 다슬기. 피름이 겁난디? 야, 보 밑에 저 여울 있거든요? 그쪽 공략 한번 해볼게요. 아, 깜짝 놀랐네. 아, 웨이더 입고 와야 할란가? 지금 뱀이 저 꽈리 틀고 있거든요? 자, 한번 뵈줄게요. 임산부나 노약자 아니면은 뭐 뱀 징그러우시는 분들은 잠깐만 눈 감아주시기 바랍니다.
아, 이거 독사인데?
독사 아니요.
독사 아니요?
어, 대가리가.
어.
야, 도망을 한 거. 오! 오! 안 되겠네요. 지는 올라가서 그 웨이더 입고 올게요. 아, 뱀 한번 봐갖고 충격 먹어버렸어. 많이 잡아! 화이팅! 으라차차차. 웨이더 입은 게 뭐 방어구 하나 착용한 것 같아요. <laughs> 이놈의 뱀 새끼 나와도 이제 필요 없습니다. <laughs> 뒤지는 거지. <laughs> 다리가 짧은 게. 이런 데는 또 조심해야 돼요. 어디서 벅 꺼질란가 몰라. 아이고, 좀 불편한 게 들어가서 수심이 낮은 게 좋네. 자, 밑으로 이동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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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물고기통. 꺽지 잡으면 여기다 넣어야 돼요. <laughs> 설마 겁나 큰 거 나오진 않겠지? 아, 여기는 무조건 나와요. 무조건. 장담합니다. 여기 고기 없으면은 대한민국 고기 없어요. 자, 이제부터 꺽지 조작꾼에는 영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아닌데 원래 한번 딱 던지면은 한 마리 물 줄 알았는데, 어, 뭐요? 이렇게 오리보리요.
설마 낮이라 입질이 없는 건가? 여기도 아닌 게 배요. 살짝 밑으로 좀만 더 내려가 볼게요. 이거 어리버리 했다가는 꺽지 매운탕이고 지랄이고 <laughs> 맛도 못 보겠네. 꺽지 잡기가 이렇게 어려운 거였어요? 큰일 났네요. 사골 것까지 해갖고 이 인분 잡아야 하는데. <laughs> 이거 뭐 일 인분도 못 잡게 생겼으니. 문다. 카운트 다운. 쓰리, 투, 원. 어. 아, 방금 뭐지 오도도도독 때렸는데. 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아, 아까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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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정신줄 잡고 포기하면 안 돼요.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 막 우당탕탕 쏟아져 버린 게. Relax. Slow, slow, quick, quick. 오후짜리 비 온다겠는데 이거 비 올 날씨가 아니오. 이동! 어디요? 큰일 났다. 길 잃어버렸다. 아유, 아마존이네, 아마존. 찌찌가무신가, 뭐신가, 그 조심해야 돼요. 하, 누가 뭐 미친놈이지, 이거. 분위기는 좋은데, 이게. 낚시가 이렇게 힘듭니다. 잡든 못 잡든. 아이고, 이렇게 막 후잡고 댕기한 게. 아니, 이쯤 되면은 예의상 한 마리 나와줘야 하는 거 아니에요? 아, 뭐요? 피렘이었나? 아, 못 먹어, 못 먹어. 주댕이가 작아갖고 다 꼴딱 못 생기네. 아, 오늘 이 꺽지 날로 먹을 생각했다가는 큰 코 다칠 것 같아요. 실력으로 조작꾼 해야지. 아, <laughs> 귀신들이다, 귀신들이야.
야, 어떻게 뭐 잡고 있어?
아, 난 못 잡았어. 너 잡았냐?
나야 잡았지, 당연히.
봐봐. 대박이네.
어, 그거 놀랄 것이다.
아, 뻥치지 말고 진짜 잡았어?
나 초소 진짜 잘 나오더라고.
봐봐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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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봐봐.
자.
<laughs> 다슬기요?
야, 다슬기 겁내 잡았어.
환장하네.
야, 우리 고기 못 잡으면 다슬기 탕이라도 먹여야 돼. 어?
안 되었습니다. 일단 차로 가서 콜라 한잔 하고 충전은 다음에 다시 시작해야 할 것 같아요. 와, 아, 맞네. 가만 생각한 게 우리는 세 명이 뭉쳐야 잘 잡네.
야, 난 그래도 다 먹고 있어, 다슬기. <laughs>
나는 딱 대상어종 아니면 안 잡어. 자존심 상해갖고. 넌 자존심 높지?
난 없어, 그런 거. 야, 뭐라도 먹는 거 먹을 거라도 있으라고 되는 거 아니야? 뭔, 얼어 죽을 대상어종이야. 그냥 아무거나 잡아야지.
자, 오늘 마지막 포인트 기가 막힌 데로 와버렸습니다. 여기서도 꽝 치면은 그 매운탕 먹을 자격이 없어요. 팍 때릴 것 같은데.
내가 한번 때려줘?
<laughs> 막 그 뒤지라고.
어.
<laughs> 다슬기를 많이 잡으시네. 와, 튀지 왔어, 왔어, 왔어. 오, 왔어, 드디어, 드디어 잡았다. 오, 오, 예. 와, 드디어 성공했어. 오, 이거 잡으려고 그냥 새벽자리 있나갖고 별짓거리 다 했네요. 그래도 오늘 대상어종 꺽지를 봤습니다. 사이즈가 십, 한 삼 센티미터에서 한 오 센티미터 나올 것 같거든요. 지가 아무리 꺽지를 잡으려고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개고생했다고 하지만은 차마 이거는 먹을 수가 없습니다. 고맙다, 꺽지야. 사구로티 잡히지 말아라. 짜는 그냥 다 챙겨버린 게. 잘가. <laughs> 사골도 이거 잡으면 안 된다. <laughs> 후, 아, 야, 어, 씨. 야, 내 슬리퍼, 아. 아, 안 돼, 안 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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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우, 씨. 큰일 날 뻔했네. 어, 내 호박, 아. 아, 꺽지고 지랄이고, 아. 까마귀가 깍깍거렸어. 저, 원래요? 저 썩을 놈 까마귀가 매를 쫓고 자빠졌네. 정신 못 차리네, 저것이. 원래요? 야! 매 건들지 마라! 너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까마귀 일로 와, 너. 뽕돌로 한 대 때려버리게. 비 온디야. 어, 비 온디야, 비 온디야. 어이구. 꺽지고 지랄이고, 저, 후딱 내려갈게요. 이런 계곡지는 낚시할 때, 만약에 뭐 번개 치는 소리라든가, 아니면 비가 조금씩 내리면요, 그냥 미련 없이 나가야 돼요. 얘가 겁내 무섭습니다. 물이 한 번에 불어버리면은 난리 나요. 정신없이 나가다 이게 핸드폰 빠져버렸어.
큰일 났네. 이거 방수 안 될 건디. 지금 분위기가 소나기 겁내 쏟아질 것 같아. 막 덩어리로. 그러면서 이거 던지고 자빠졌네.
야, 비만 안 하면 딱 좋은데, 이상, 이 날씨.
나이스! 왔어, 왔어. 아, 그렇지! 아, 또 사이즈가. 꺽지 얼굴 본 것만으로도 만족합니다. 잘 가라. 지금 이 자리가 이제 막 쏟아질 것 같은데. 근데 뭐가 됐든 간에 지는 두 마리 얼굴 봤습니다. <laughs> 사골만 잡으면 돼요. 후. 와, 내가 딱 맞았다, 진짜. 음, 저 차는 원래 왜 안 나온대요? 큰일 나는데. 저 차가 그 다슬지 주던 분들이지?
어.
야, 대단하다. 꺽지 좀 잡아갖고요. 매운탕 끓여 먹으려고 이렇게 집에서 싹 준비해 왔거든요. 근데 <laughs> 찌까는 거 두 마리 잡아갖고 그 방생하고 지금 뭐 가진 꺽지가 없습니다. 버리긴 아깝잖아요. 이 매운탕 양념장으로 라면을 끓여서 <laughs> 먹을게요. 물을 붓고,
야, 그러면 수프랑 그런 거 안 넣는 거야?
그럼 오로지 이 양념장으로만 오늘 라면을 끓여 먹을 거예요.
야, 그건 내 할 거 아니야. 건더기.
건더기도 필요 없어. 이 미나리랑 무랑 겁나.
아, 또 그런 것이야?
그럼 무도 넣어주고.
손이 쳤냐?
아니, 뭘 손을 씻냐. 응?
근데 이렇게 먹어야 또 건강에 좋지.
그럼
야, 궁금한데?
무슨 맛입니까?
어.
쓰러지지.
안 들어지면 큰일 나.
잠깐만, 한번 던져볼까? 오, 좋아. 여기서 이렇게 살짝 돌아서.
아, 앉아갖고?
어.
기가 막힌데?
와, 와, 야, 뭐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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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겁나 커, 뭐야? 뭐야? 우와, 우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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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잖여. 끄리, 끄리.
아, 끓여?
어, 우와, 대박.
야, 끓이 있어?
야, 완전 신선 낚시네. 와, 손맛 지대로. 사이즈도 겁나 커요. 잘 가라. 야, 손맛 줘서 고맙다. 최고, 최고. <laughs> 자, 면 투척.
야, 그래도 맛있겠다.
그럼, 이, 또, 내가 왜 이렇게. <laughs>
정신없구만. 스프는 이제 집에 챙겨가야겠다.
음, 집에 놔뒀다가 너 어차피 써먹잖아.
그지, 많이 써먹지. 아, 다 죽는데?
어. 끝장나지.
이게.
참, 매운탕이다. 다 넣을 것을. 아, 맛나게 먹자.
그래.
꺽지가 들어갔으면 더 좋았을 판인데.
일단 매웠다 국물이요.
<laughs> 음! 자, 매운탕 먹고,
어.
후식으로 그 면 넣어갖고 먹는 것 같다, 그지?
느끼겠다. 진짜 맛이 어마어마한데? 음료수도 맛있어.
맛있네.
음.
어떻게 보면은 고급 라면이요. 라면은 스프만 넣으면 끝나잖아요.
그러지.
이거는 그냥, 응? 호박 썰어야요, 무 썰어야요, 미나리야요, 뭐 해야요. 겁도 안 나.
원래는 어, 고기 잡아다가 넣어서 먹으려 했더만. 아, 그래서 이렇게 하고.
아. 그 통발 던지면은 피렘이 큰 거 많이 잡았어요.
아, 통발?
응, 아까 본 게 되게 큰 거 많더라.
아, 그런 것도 아니.
응.
뭐가 뭐야?
응. 아. 확실히 라면 다섯 개에 호박 넣고 무 넣고 미나리 넣고 콩나물 넣고 막 한 게 양이 장난 아니네. 그지?
양?
응. 그냥 라면만 끓였으면은 끈덕이 조금 들어간 게.
아, 그러겠다.
이거, 음,
진짜 비가 아까 잠깐 오고 말았나봐요.
우리 낚였나?
그게 낚인 것 같아.
정신없이 도망쳤는데. 어, 뭐요?
어?
어, 바닥이네.
어?
어, 뭐요? 잡았어?
어, 잡았다.
오!
어?
사골 드디어 잡았습니다!
이게, 이게, 이게 꺽지냐?
<laughs> 어, 꺽지네!
오.
오, 또!
야, 그래도 바람 분 게, 나 도와주는구만.
야, 오늘 나만 잡아갖고 조금 마음이 아팠는데 그래도 마지막에 네가 한 마리 잡은 게 내가 더 기분이 좋다. <laughs>
야, 그래, 째까나다, 이.
어, 이런 거는 그냥 손만 준 거에 고마움 느끼고 방생해야 해요.
오케이, 방생. 야, 가라.
헛다, 빛보다 빨라 버린단 게.
그러니까 후딱 도망가버리는구만. 오!
잡았어?
아!
오, 뭐요?
야, 이거 뭐야, 이거. <laughs> 야, 뭐야, 너. 괜찮냐?
아, 나 미치겠네, 진짜. 야, 왜 거기서, 야, 거기서 그러, 그러고 있어.
나 깜짝 놀라서 바로 헛뛰내갖고 그냥 넘어졌으면은 뒤졌어.
어.
근데 그냥 점프해버렸어. 아, 나, 아, 놀래. 야, 그래도 네가 이 바람 분 게 그냥 장난 아니게 잡네.
어, 이것도 다 잡았다.
어, 그것도 방생.
빵생.
지금부터는 이제 다 잡는 거는 방생이지, 뭐.
내가
어, 어, 또 잡았어!
왔어. 왔어.
뭐요? 야, 꺽지!
야, 뻗다.
우와, 뭐요?
야, 뻗지.
사골 마트에 갔네. 어?
잘 나온다, 진짜.
아니, 이거 왜 그냐?
비 오고 바람 불어야 야들도 미치잖아. 나도 미친 거요. <laughs> 아, 진짜. 오전에는 희발이가 없다고 오후에 그래.
그니까. 가라! 오늘은 친구랑 같이 꺽지 잡아갖고 매운탕 끓여 먹으려고 이렇게 나왔는데요. 사이즈 찌까는 거밖에 못 잡아갖고 결국 라면으로 먹었지만은 다음에 또 사이즈 좋은 꺽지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진행 이제 갈게요.